방탄소년단 진의 슈퍼참치, 슈퍼투너가 아이튠즈 49개국에서 1위를 차지하며 엄청난 음원 파워를 뽐냈습니다. 슈퍼참치는 최근 가나, 아이튠즈에서도 1위에 올랐습니다. 이 곡은 발매와 동시에 아이튠즈에서 리투아니아를 시작으로 핀란드, 말레이시아, 베트남 등에서 39개국에서 1위를 차지했으며 작년 12월 13일에는 과테말라에서 40번째 1위, 12월 14일에는 보츠와나에서 41번째 1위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우크라이나, 포르투갈, 아랍에미리트, 몰타, 남아공 등에서도 1위를 차지하여 총 49개국에서 1위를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튠즈 차트에서 슈퍼참치는 월드와이드 차트에서 1위, 유럽 차트에서 3위, 미국 차트에서 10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곡은 낚시가 취미인 진이 실제 낚시를 하며 즉흥적으로 만든 곡으로 방탄소년단의 유튜브 채널 뱅크에 올라간 스페셜 퍼포먼스 비디오는 공개 하루 만에 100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관심을 얻었습니다. 전세계 인기 동영상 뮤직에서 16일 연속 1위를 기록하여 월드스타 진의 강력한 글로벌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2023년 9월 27일 현재로서 조회수는 8,888만 뷰를 넘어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진의 슈퍼참치는 스포티파이라는 세계 최대 음원 플랫폼에서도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5,600만 스트리밍을 돌파하여 독보적인 존재감을 입증했습니다. 진의 청량하고 천진난만한 매력과 사랑스러운 안무로 매료하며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밝고 경쾌한 분위기, 누구나 따라하기 쉬운 안무로 인해 전 세계적인 챌린지 열풍을 일으켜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길거리에서 랜덤 플레이 댄스를 커버하는 등 인기가 끊이지 않고 있으며 K퓨전 엔터테인먼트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K-팝 랜덤 플레이 댄스 독일 프랑크푸르트, K-팝 Random Play Dance with Funny Choreos, Frankfurt, Germany 영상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진의 슈퍼 참치에 맞춰 춤을 춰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진은 위버스 매거진 인터뷰에서 이 노래를 들으면서 아미들이 저를 보고 마음껏 웃으며 즐기고 놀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결과적으로 아미, 팬클럽 이름, 들이 좋아하니까 됐다는 마음이에요. 좋아하고 즐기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재밌었죠. 만족했어요 라고 밝혔습니다. 슈퍼 참치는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며 대중들의 사랑을 받아 군백기로 활동하지 않는 현도 신드롬 열풍을 불러일으키며 인기를 끊임없이 누리고 있습니다.